굴욕은 아름답다. 김윤배. 아우는 큰 몸뚱이를 수술대 위에 버리고 충혈된 눈을 부릅뜬 채 마취되어 있다. 집도의가 가리키는 모니터에 아우의 내장이 속속들이 보인다. 담낭이 제거된 자리가 검붉을 뿐 내장은 아름답다. 연붉은 간덩이 사이로 흐르는 핏물은 불빛에 놀라 기포를 뱉으며 급히 몸을 숨긴다. 집도의는 내시경을 움직여 내장 이곳저곳을 헤집는다. 간 한 입 뒤집으면 나타날 것 같던 만년 순경인 아우의 내심은 보이지 않는다. 상사의 모멸과 질타의 말들도 피의자를 다루던 온갖 협박과 회유의 말들도 보이지 않고 서늘한 오기도 찾을 수 없다. 내장은 아름다울 뿐 더러운 일상에 물들지 않았다. 나는 내 가슴과 배를 쓰다듬는다. 내장이 나의 손을 거부한다. 담낭이 절개되고 돌들이 쏟아져 나온다. 강렬한 조명을 받아 돌들은 빛난다. 그랬구나. 내장 속에서 찾을 수 없었던 너의 내심 가슴에 맺혀. 욕스러운 나날들 더욱 단단해지고 그렇게 견디어낸 아름다운 굴욕들. 빛나는 돌이 되어 내 몸속 환한 고통이었구나.